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한번 스피또 준비했습니다. 스피또 오백사십사 회 다섯 장하고 그리고 신규 회차죠. 스피또 천 칠십육 회 스무 장 준비했습니다. 어, 스피또 오백은 천 원으로 떨어지지가 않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구입하긴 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긁어볼게요. 자, 스피또 오백입니다. 꽝. 두 번째 장이죠. 오백 원 당첨이죠. 네, 오백 원. 꽝. 꽝입니다. 아, 스피또 오백 마지막 장입니다. 음, 아무리 봐도 오백 원이죠. 오백 원이죠. 자, 예, 스피또 오백은, 어, 다섯 장 중에 오백 원짜리 두 장이 당첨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본 게임 들어가야죠. 본 게임은 바로 스피또 천입니다. 칠십육 회 신규 회차고요. 지금 약 십육 퍼센트 정도 출고가 되었습니다. 이번 회차는 총 사천오백만 매 발행되었고요. 어, 일 등은 오억 원으로 아홉 매가 있습니다. 스무 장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번 신규 회차의 스피또 천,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? 행운의 숫자는요, 이 번입니다. 꽝이죠. 꽝. 두 번째, 또 이 번이네요. 일 번, 삼 번, 칠 번, 오 번, 꽝. 세 번째 장, 삼 번, 자, 숫자 삼 번은 과연 얼마의 당첨 금액일까요? 천 원입니다. 천 원. 아마 이게 이번 십일월 달에 마지막 긁어보는 복권일 겁니다. 십이월 달에도 또 새롭게 시작하기 전에 어, 좀 유종의 미를 한번 거둬봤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얼마 남지 않은 이십삼 년도에 영양가 없이 마무리를 할 것인가요? 진짜. 숫자 오 번의 당첨 금액은 천 원입니다. 그 다음 행운의 숫자는 이 번입니다. 아, 이 번 많이 나오네요 오늘. 일 번, 구 번, 팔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, 꽝. 넥스트. 다음 가볼게요. 사 번, 오 번이죠. 삼 번, 육 번, 팔 번, 구 번, 일 번, 꽝. 자, 그 다음. 그 다음에 행운의 숫자는요, 오 번이에요. 오 번, 구 번, 칠 번, 일 번. 오 번인가요? 육 번이죠. 이 번, 삼 번. 와, 꽝. 별로 당첨률이 좋지가 않아요. 근데 이번 주에 왠지 오천 원 또 나올 것 같아요. 일 번, 삼 번, 이 번, 칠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. 와, 이게 연속 몇 번째인가요? 와, 계속 꽝이네요. 동전을 긁다가 너무 힘들어서 글귀를 바꿨습니다. 행운의 숫자는요, 이 번입니다. 이 번이고요. 어, 나왔어요, 이 번. 아래는 금액들이 이렇게 돼 있고, 이 번 볼게요. 이 번은 과연 얼마일 것인가? 이천 원이죠. 이천 원. 그 다음, 다음 행운의 숫자는요, 오 번이에요. 음, 꽝. 그 다음 오 번이죠. 와, 진짜 뭐 심각하네요. 꽝입니다. 어, 오늘은 좀 당첨되는 경우를 거의 못 보는 것 같아요. 행운의 숫자 팔 번이죠. 구 번, 칠 번, 일 번. 숫자 사 번, 삼 번, 육 번. 그래서 꽝. 자, 이야, 지금 도대체 연속 몇 번째로 꽝인가요, 진짜? 이게 오늘 왜 이럽니까? 그 다음, 그 다음 볼게요. 육 번. 행운의 숫자 육 번이고요. 과연 얼마일 것인가? 그걸 볼게요. 천 원이죠. 자, 한번 긁어볼게요. 행운의 숫자 구 번, 구 번입니다. 구 번이고 당첨된 숫자가 없네요. 이 오억 원짜리 육 번을 뒤로 거꾸로 돌려버리고 싶어요. 아무튼 꽝. 이제 복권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, 아, 너무 안 좋네요 오늘. 십일월 이렇게 우울하게 마무리하는 건가요? 오 번, 사 번, 구 번, 이 번, 육 번 하나 나왔어요. 육 번, 육 번은 과연 얼마의 당첨 금액일까요? 자, 긁어보겠습니다. 원, 천, 일천 원. 오늘 정말 안 좋은 의미로 역대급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. 행운의 숫자 칠 번, 럭키 세븐입니다. 럭키 세븐 있을까요? 럭키 세븐 있습니다. 오천 원 나와라. 그나마 오천 원이라도 나와야지 이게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원, 천, 일천 원. 이제 총 세 장 남았습니다. 오늘은 반타작도 어려울 것 같아요. 어, 이런 흐름으로 간다면. 자, 일 번입니다. 일 번. 숫자 일 번 없을 거예요. 왜냐하면 지금 천 원짜리이긴 하지만 두 번 연속으로 당첨이 됐기 때문에, 아, 이거는 뭐 어렵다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결과는 꽝이죠. 자, 마지막 두 장 남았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행운의 숫자는 구 번입니다. 구 번이지만 구 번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. 어, 있어요. 어, 왠지 오천 원 같은데? 오천 원이라도 나와주세요. 제발. 더 이상 천 원은 보기 싫어요. 얼마일까요? 오천 원이네요. 오천 원. 오천 원이죠.
항상 이런 식의 밸런스가 맞춰가는 거 보면은 참으로 신기합니다. 자, 이번 주의 마지막 복권입니다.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아, 이번 주에 십일월 마지막 복권의 숫자는 오 번입니다. 행운의 숫자 오 번. 오 번 없었겠? 어, 있네? 어머, 있어? 이 연속으로 잘 나옵니다, 오늘. 아까 거의 열 장 가까이 꽉만 나오다가, 어, 막판에는 또 잘 나오죠. 자, 마지막 복권. 천 원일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겠지만 저는 희망을 긁습니다. 원, 천, 일천 원. 다행스럽게 막판에 오천 원짜리가 한 장 나와줘가지고요. 그래도 아, 스피또 천 원 이만 원 중에 만 이천 원 당첨됐습니다. 와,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. 그리고 스피또 오백은 이천오백 원 중에 천 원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당첨 금액은 총 만 삼천 원 되겠네요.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긁어봤네요. 다음 주는 이십삼 년 마지막의 달이죠. 십이월의 첫 번째 주에 또 새로운 복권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